자, 안녕하십니까, 토이브로입니다. 자, 오늘은 어디 왔나? 또 여기 너무 좋아요. 영종도 파라다이스시티 호텔인데 오늘 딱 보시면 아틀라스입니다. 아틀라스. 자, 아틀라스 딱 이렇게 있습니다. 아틀라스. 자, 그래서 오늘 아틀라스에 대해서 정말 간략하게 짧게 알아보고 나서 여러분이 가장 또 아틀라스 인기 많을 것 같아요. 팰리세이드와 비교해서 가격대가 별 차이가 안 납니다. 7인승 기준으로 약간 풀옵션 기준으로 봤을 때 한 500만 원 차이 정도. 그 정도면은 또 폭스바겐 또 프로모션 좀 있잖아. 그것도 기대해보면은 상당히 괜찮은 가격대 공격적으로 나왔습니다. 자, 엔진은 2.0 TSI. 그래서 273마력입니다. 그리고 제로백은 7초대고 사륜구동. 그래서 개인적으로 너무 엔진이 기대되는 모델이기도 합니다. 야, 근데 엔진룸은 좀 많이 비어있네요. 그죠? 그래도 요런데 방음 매트는 잘 해놨어요. 확실히 뭔가 포스가 미국 감성을 좀 넣었어요. 그죠? 약간 포드 브랜드사의 차종과 좀 비슷한 느낌이지만 그래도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위쪽으로 이렇게 불이 쫙 들어오고 엠블럼 불 들어오고 얘는 크롬. 자, 그리고 아틀라스는 6인승, 7인승 모두 R라인. 자, 그리고 휠은 21인치, 휠 21인치. 자, 이제 견인 towing도 가능하고, 야, 누가 보면 8기통인 줄 알겠어. 그죠? 야, 머플러가, 누가 보면 8기통이야. 하지만 얘는 4기통. 그리고 사륜구동입니다. 자, 10인치 클러스터, 그리고 12인치 디스플레이. 깔끔, 깔끔. 여기도 공간이 있네. 여기도 공간이 있고, 무선 충전 쪽 이쪽에 있고. 아, 요것도 진짜 크다. 야, 또 도어 손잡이. 아, 이거 막혀야지. 여기 안에 고무 되어 있고, 여기도 크고, 너무 좋네. 자, 2열 legroom은 충분합니다. 슬라이드 기능도 있고, 그리고 송풍구, 에어컨, 또 썬루프는 큼지막하게 있습니다. 야, 또 도어 커튼, 2열 도어 커튼 있고, 야, 이쪽에 부직포 같은 걸로 해놔가지고 잡소리 안 나게. 아, 이런 센스 죽이는데? 자, 이거 3열까지 폈을 때도 와, 대단한데? 몇 뼘? 한 뼘, 두 뼘, 세 뼘. 와, 세 뼘. 자, 3열만 폴딩 했을 때 이만큼, 3열만 폴딩 했을 때도, 야, 자, 트렁크 버튼은 가운데 열린 느낌도 굉장히 스무스. 야, 트렁크, 와, 체감적으로 팰리세이드보다도 확실히 긴 듯한 느낌입니다. 그죠? 야, 트렁크 2열, 3열 다 폴딩 했을 때 2735리터. 와, 죽이네. 닫힌 느낌 볼까요? 소프트합니다. 3열 legroom은 기대하지 말자. 야, 이제 뒤에도 물 들어오네. 빨간색. 자, 지금부터 일단 컬러 한번 보러 가시죠. Go go! 딱 봐도 여러분이 가장 많이 선택한 컬러 바로 퓨어 화이트입니다. 퓨어 화이트. 화이트. 요번에 이 데일라이트랑 엠블럼에 불이 들어오다 보니까, 그렇죠? 그리고 적절한 크롬과의 조화를 통해서 뭐 당연히 뭐 너무나 이쁜 모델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죠? 퓨어 화이트. 깔끔하니 정직한 이 레이아웃을 하고 있다 보니까 흰색은 흰색해도 되게 뭔가 심심해 보이거나 고급스럽지 않은 느낌은 없어요. 정말 되게 고급스럽게 생긴 화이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아, 이쁘다 이거. 흰색 이쁘네. 자, 이 컬러는 바로 플래티넘 그레이 메탈릭인데, 야, 저는 이 컬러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원래 폭스바겐이 이 그레이 컬러 표현을 가장 잘하는 브랜드 중 하나죠. 최근에 나온 뭐 짙은 그레이도 아니고 밝은 그레이도 아니고 딱 그 중간 톤인데, 오, 의외로 이 그레이는 생각보다 만나보기 의외로 힘든 고급스러운 그레이가 있네요. 와, 그래서 여기 불 들어온 거라든지, 그죠? 야, 이런 느낌들이, 와, 이 컬러 대박인데요? 그러니까 물론 약간 젊음의 스포티한 감성은 없습니다. 되게 중후하면서도 약간 올드한 느낌의 그런 컬러긴 한데, 그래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중년분들이 선택하시면 상당히 괜찮을 그런 컬러로 다가옵니다. 이 컬러감 너무 이쁘네요, 진짜 개인적으로. 야, 플래티넘 그레이 메탈릭이에요. 바로 옆에 있는 거는 이제 퓨어 그레이입니다. 메탈릭은 아니고, 그래서 약간 우리가 흔히 요즘 말하는 그런 시멘트 컬러들, 최근에 나온 그레이 컬러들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얘 같은 경우는 뭐 그동안 좀 많이 봐왔던, 근데 개인적으로 좀 큰 차이는 저는 좀 안 어울리는 듯한 느낌? 골프에 좀 더 잘 어울릴 법한 그런 느낌인 색상이지 않을까 라는 건 생각인데, 그래도 제가 좀 전에 보여드렸던 플래티넘 그레이 메탈릭보다는 좀 더 스포티해 보이고 젊은 느낌을 보다 표현을 해주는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야, 근데 어쨌건 간에 뭐 퓨어 그레이 이 컬러도 상당히 좀 인기가 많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바로 깎고 나오는 블랙, 딥 블랙 펄입니다. 딥 블랙 펄. 그러니까 이게 까만 농도 자체가 되게 고급스럽게 약간 미국 차들에서 보여줄 수 있는, 미국 차에서 보여지는 그런 까만색 느낌인데, 야, 이 컬러는 어우 씨, 괜찮은데? 좀 더 미국 감성을 더 뿜어내는 듯한 느낌입니다. 그죠? 그러다 보니까 블랙 이런 데이라이트가 들어왔을 때 이 포스 자체가 확실하게 살아나는, 그러니까 아틀라스 중에서는 가장 무게감이 넘쳐 보이는 컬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에요. 그래서 오히려 더 차도 좀 더 커 보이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휠 블랙으로 튜닝하게 되면 기가 막히다. 그죠? 약간 얘는 요번에 이 실버 크롬들이 좀 많잖아요. 이 실버 크롬들을 다 죽이고 완전 all black 감성을 타게 되면 굉장히 멋스러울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야, 블랙. 야, 멋있다. 실버 미스트 메탈릭. 아, 클래식한 감성을 가장 잘 만드는 브랜드 중 하나인데, 아, 이것 봐라, 이거. 옛 감성, 클래식 감성의 실버에 이렇게 또 DRL 딱 불 들어오다 보니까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선구조화가 아주 훌륭하다, 그런 차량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실버 크롬하고의 매칭도 상당히 멋스럽습니다. 그죠?
이렇게 또 실버 21인치 휠하고도 상당히 좋고, 저는 제가 만약에 개인적으로 제가 이 아틀라스를 뽑는다고 하면 저는 무조건 이 컬러입니다. 이 컬러. 아, 뒤까지 너무 이뻐. 그래서 올드한 감성, 스포티한 감성, 나름 조금 더 고급스러운 감성, 그리고 이 폭스바겐에 대한 감성을 제대로 이해해주는 바로 컬러 실버 미스트 메탈릭입니다. 자, 그리고 바로 이 컬러는 이제 마운틴 레이크 블루 메탈릭. 되게 스포티한 컬러기도 하고, 요번에 아틀라스가 다 R라인으로 나왔잖아요. R라인으로 나오다 보니까 이 파란색은 또 필수겠죠. 파란색은 또 필수일 텐데, 아, 그래도 뭔가 되게 또 바다에 가면 되게 잘 어울릴 법한 그런 컬러지 않나 싶어요, 제가 볼 때는. 야, 확실히 이런 DRL이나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잘 도드라진다. 그래서 약간 블루가 살짝 딥 블루 느낌도 없지 않아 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젊으신 분들한테는 또 하나의 새로운 또 좀 괜찮은 컬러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에요. 자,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오로라 레드, 바로 아틀라스 메인 컬러입니다. 그래서 빨강인데, 아, 저는 개인적으로 BMW의 그 G4, BMW에서 선보인 샌프란시스코 레드와 거의 유사한 컬러감이라 보시면 되는데, 근데 살다 살다 이 대형 SUV에서 빨간색이 제일 잘 어울리는 녀석을 제가 오늘 보게 됩니다. 아, 진짜 빨간색이 왜 얘 녀석이 메인 컬러로 이걸 해놨는지 왜 했을까 했는데 실물 보니까 와, 정말 잘 빠졌어요 진짜. 물론 이 컬러를 선택하신 분은 굉장히 극소수일 겁니다. 근데 뭐 개취, 취향 존중이지만 개인적으로 제가 역대 봤었던 대형 SUV들 중에서 빨간색이 가장 잘 어울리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 너무 생빨강도 아니고 살짝의 와인 컬러가 좀 가미된 느낌의 레드인데 <laughs> 야, 진짜 이쁩니다. 오로라 레드. 블랙 시트에는 약간 화이트의 스티치들이 조금 강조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되게 이 우드톤까지 있으면서 딱 우리 어른들이 좋아할 만한, 그죠? 약간 되게 클래식한 느낌의 레이아웃을 바탕으로 블랙이다 보니까 아, 깔끔하죠? 야, 블랙. 이 VW 폭스바겐을 연상케 하는 그런 스티치 느낌이기도 하고 <laughs> 그래서 블랙이지만 이런 화이트 톤으로 스티치를 조금 주다 보니까 이런 포인트들 덕분에 되게 올드한 느낌까지는 안 들어요. 야, 정말 우리들이 그동안 원했었던 평범한 실내. <laughs> 2열도 보시면 아, 2열 legroom은 어마어마하죠. 자, 그래서 2열도 이런 느낌. 2열은 확실히 조금 블랙이다 보니까 되게 좀 심심한 느낌은 없지 않아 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실내 컬러 바로 이제 베이지 톤이에요. 베이지 톤 컬러인데, 야, 일단 뭐 관리하기 좀 굉장히 좀 빡센 컬러긴 합니다. 근데 하지만 이 우드톤하고의 매칭이 가장 잘 된 느낌이에요. 여기서만 봐도 우드톤하고 이 베이지 톤의 조화는 확실히 좋습니다. 또한 ambient light도 이 블랙 컬러보다 훨씬 더 도드라질 것 같고요. 어린 아이를 둔 가정의 패밀리카 목적보다도 좀 중년분들 노후를 대비한 이런 대형 SUV를 선택하신 분들한테는 이 베이지 컬러는 꽤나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에요. 그렇죠? 야, 개인적으로 브라운 시트가 없는 게 좀 아쉽긴 합니다. 자, 얘는 이제 6인승인데, 자, 이런 느낌입니다. 6인승 시트 치고는 시트가 조금, 이 동일 시트가 조금 작은 듯한 느낌은 없지 않아 있어요. <laughs> 아무튼 근데 좀 이런 데다가 발 올리기도 조금 부담스럽고, 이 베이지 컬러의 좀 장점은 뭐냐면 이 천장하고의 조화. 천장의 컬러가 사실 고급스러운 느낌까지는 없는데 블랙이었을 때는 이 컬러 좀 더 도드라졌잖아요. 근데 베이지와의 톤 매칭은 잘 되다 보니까 뭔가 좀 일체형감 있는 그런 실내 느낌이 들어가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폭스바겐 아틀라스 컬러에 대해서 말아봤습니다. 아틀라스 자체 차량 사이즈도 마찬가지고 컬러를 봤을 때는 정말 딱 괜찮은 것 같아요. 그냥 딱 젊은 사람들한테 딱 이 흰색, 그죠? 그리고 뭔가 좀 더 나는 약간 튀지 않으면서 좀 다른 느낌을 주고 싶어 하면 이 그레이 톤들, 그리고 그래도 이런 차체 사이즈면은 그래도 좀 포스가 있어야 되지 않겠어? 하시면 요 블랙. 폭스바겐 자체는 되게 약간 모범생 이미지잖아요. 모범생 이미지에 막 튀는 걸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걸 봤을 때 차량들이 정말 다 그냥 정직하게 생겼어요. 생각보다 깔끔하고 정직하게 그냥 대형 SUV로서 갖춰야 될 포인트들을 다 갖췄다 보니까 네 가지 컬러 중에서 선택하시는 게 또 오래 탈 패밀리카 용도로 너무 좋지 않을까? 사실 실내 같은 경우가 당연히 뭐 블랙, 우리나라의 중년분들도 위한 또 우드톤이라든지 젊으신 분들은 화이트 스티치, 일단 패밀리 또 목적성이 있다 보니까 확실히 모르겠어요. 바로 관리하기 쉬운 컬러 블랙으로 되어 있다는 점이 너무 인상 깊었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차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 저는 가격대도 마찬가지, 옵션 가격 이런 거 봤을 때 공간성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충분히 이 팰리세이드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지만 팰리세이드를 충분히 대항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상품성이 나온 게 아닌가 하는 생각에 너무 그런 반가운 모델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들 패밀리카를 선택하신 데 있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Dancing in your halo.